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그렇죠? <laughs> 네, 네. 여러분이 계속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모이고 또 셀 모임하고 이끼가 낄 시간이 없어요. 제가 막 들어와서 여러분을 괴롭힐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야만 이 시대는 살 수 있습니다. 사람들 조금만 풀어지면요, 그 빈틈으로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공격해옵니다. 저처럼 이렇게 기도를 해도 얼마나 많은 영적 공격이 오는지 모릅니다. 하물며 여러분들에게 그 마귀가 공격 안 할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달리는 교회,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듯이 계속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기도하는 교회는 정말 거룩성이 있고 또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또 그 자녀들은 계속 성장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좀 약간 이제 분석하는 걸 좋아해요. 분석하는 걸 좋아하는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과 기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도 다 알고 있죠? 여러분이 기도 안 할 때 모습을 생각하면 되고 기도할 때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 보여지는데, 자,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기쁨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 그리고 뭔가 신경질적이야. 메말라 있어요. 그리고 영성은 바닥이에요. 바닥. 그리고 성령 충만하지 않고 세상 충만합니다. 세상 이야기 정말 많이 하고요. 믿음 얘기 조금밖에 안 해요. 정신줄, 기도줄 다 놓고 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 안 하는 걸까, 못 하는 걸까? 두 가지 다 해요. 안 하는 것은 할 수 있는데 안 해요. 훈련해야 되거든요. 근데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못 하는 건 뭐예요? 안 하는 건 할 수 있는데 하는 거고, 못 하는 것은 훈련이 안 돼서 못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 문지성결교회 성도님들은 훈련도 돼 있어. 그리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하자고 할 때 응집력 있게 모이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시대는 영적 부익부 빈익빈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자는 더 거룩해지고, 더러운 자는 더 더러워지고, 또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고 있는 자는 더 풍성해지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더 성령 충만함으로 그들의 믿음은 견고해지는 것이고, 기도하지 않고 또 믿음의 삶을 포기한 자들에게는 더 궁핍함만, 가난함만 오게 돼 있습니다. 그대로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그대로 법칙은 뭐냐? 노력하지 않고 달리지 않으면 그대로예요. 신앙이 멈춰 있습니다. 그러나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서 죽고 발아해서 싹을 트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죽으면, 도전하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성장, 성숙을 이어간다는 거죠. 여러분, 그대로 법칙, 정말 많은 크리스찬들이 요즘에 그대로 법칙대로 살고 있어요. 안 자라요.
특히 코로나가 와서 더 신앙의 성장을 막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기 주도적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양육을 받아서, 방목이 아니라, 교회에서는 방목하면 큰일 납니다. 관리 차원 들어가면 그 성도들 정말 큰일 납니다. 목사님이 계속 양육을 하잖아요. 그 양육을 했을 때 제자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성장을 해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문지성결교회는 양육 프로그램이 잘 돼 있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복 받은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여러분은 더 거룩해질 것이고 여러분은 더 성장할 것입니다. 그렇게 이 교회를 하나님이 이 중부 지역에 견고하게 플랫폼으로 세운 그런 교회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자, 기도하면 나타나는 현상들은 기쁨이 넘쳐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도 있고, 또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희락과 화평이잖아요. 희락이 있어요. 희락, 기쁨. 그래서 여러분 자주 거울을 보시면서 이제 웃는 얼굴로 만들어야 됩니다. 계속 웃으시고요. 또 이렇게 자주 만났을 때 항상 웃어주세요. 이게 하나님 나라거든요. 만약에 하나님 나라 외치기만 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렇다라고 얘기하고 기뻐하지 않으면, 인상 쓰고 다니고 신경질 내면 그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도대체? 이론 속에 있는 건가요? 현장 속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 보니까 마스크 써서 제가 구별을 못하지만 네, 잘 웃는 얼굴인 것 같습니다. 행복해야 됩니다. 반드시 기뻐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거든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그런 자신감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니까 기뻐하게 됩니다. 앞으로 미래에 대한 불안감 속에 떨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전혀 미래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기뻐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죠. 바로 기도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믿음이 강해져요. 오늘 이 본문에서도 보면은 계속 기도 얘기를 하거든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말세 때에 나타날 어떤 그 시대 분위기에 이미 그 분위기를 알고 계신 예수님은 항상 기도가 보약이고 또 낙심하지 않는 것이 결국 승리하는 것이다. 이 낙심이라는 것은요, 복싱 선수가 가드를 피곤하다고 힘들다고 내리는 거, 이게 낙심이에요. 낙심. 가드를 내리면 맞게 돼 있습니다. 카운터 펀치를 맞게 되고 쓰러질 확률이 아주 큽니다. 경기를 포기하겠다는 거죠. 가드를 내리지 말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 중에 최고의 기도가, 기도의 꽃이 뭐냐면, 많은 기도가 있지만 제가 분석해 본 결과 끈질긴 기도예요. 끈질긴 기도. 많은 목사님들이 또 많은 성도들이 할 거 다 해봤다는 거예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더라.
침체돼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아직 모르는 게 있어요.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않고 끈질긴 기도. 이 기도에 하나님 심장을 울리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를 할 때 믿음이 생겨지는 거죠.